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역대하 18장 28절에서 19장 3절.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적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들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안녕하십니까. 씨앗교회 이규원 목사입니다. 길르앗 라못에서의 전쟁에서 결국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아합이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이며 믿음의 족속들의 대표였던 아합 왕이 수많은 회개와 돌이킴을 외치는 소리들을 뒤로하고 자신이 옳다고 믿었던 길을 가다 결국 맞이하게 된 비극입니다. 자기 손에 옳다 생각한 대로 살아간 사사시대의 그들처럼 그 역시도 그 길을 걸었고 그 길의 끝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 역시도 그런 비극을 예상했던 것일까요? 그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한 가지 꾀를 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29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들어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러한 잔꾀는 비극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당긴 화살이 그에게 상처를 입혔고 결국 해가 질 즈음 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34절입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지는 해를 바라보며 죽음을 맞이한 아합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참 착잡한 마음을 감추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옆에서 지켜본 여호사밧의 마음은 또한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후 선지자 예후를 통해 여호사밧을 꾸중하십니다. 그러면서도 그의 선했던 일들을 기억하시며 그에게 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여호사밧은 그 꾸중을 아합과는 달리 마음 깊이 수용함으로 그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옳다라고 믿었던 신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뭐라 말씀하시는지 듣게 되는 건 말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고 내가 잘못된 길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겸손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너무 교만해서 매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도 듣지 못하는 소리가 있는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옳다라고 믿는 신념이 타인들에 비해 많은 편입니다. 때론 그 말씀이 말씀과 그 궤를 같이 할 때도 있지만 적지 않은 경우 제 생각이 그저 제 생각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생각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일에 인색한 제 모습을 매일 마주하게 되죠. 오늘 말씀 앞에서 저 역시도 그 이러한 교만한 신념들을 매일의 말씀으로 비춰야 된다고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갖고 있는 그 신념들을 다시 한번 비춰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